이 정도 연기는 괜찮아.
오랜만에 캠핑장에서 솥뚜껑 사용.
잘 바꿔 그러면.
지인의 캠핑장에 방문했어요.
괜찮으면.
오랜만에 꺼낸 솥뚜껑이라서 기름칠하고 장작대고 있어요. 기름칠한 솥뚜껑에 오겹살을 구워봅니다. 날씨도 좋은데 솥뚜껑에 구워지는 오겹살은 비소리가 납니다.
지글지글 아주.
고기 상태도 좋고 불판도 좋고 오랜만에 캠핑장 경치도 좋네요. 솥뚜껑에 기름칠이 잘 되어 있어서 들러붙지 않고 잘 구워지고 있어요. 색감이 없으니 꽈리고추 좀 구워볼게요. 이렇게 꽈리고추를 구우면 색감도 좋고 버섯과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어요. 빠르게 구워봅니다. 잠시 고기 굽는 영상을 구경해보세요. 기름 잘 먹인 솥뚜껑은 고기가 타지 않고 잘 구워지네요. 고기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고기 가위는 절삭력이 좋아요.
오, 아파.
구독, 알림 설정.
매운 건 또 엄청 맵더라고.
안 매운 거 더럽게 맛없어.
적당히 매워야 되는데 진짜 막 무슨 청양같이 매운 것들이 있어 하나씩.
사장님 성공 먹잖아.
쟤 안 먹어.
고기가 타지 않고 잘 구워지고 있어요.
엄청 맵진 않은데 매워.
맵다니까.
저기 가운데 기름 모이는 곳은 김치를 구우면 엄청 맛있어요.
근데 오늘 일요일이요. 토요일날?
상추 챙기고 깻잎 한 장 챙기고 고기 올리고 꽈리고추 하나 올리고 쌈장 올리고 한쌈 맛있게 먹으면 끝. 오늘도 캠핑장에서 솥뚜껑에 오겹살 맛있게 먹었어요.